여기 폴란드 최대 방위산업체의 조달 책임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산 무기는 실전에서 검증되지 않은 일본 기술의 복제품이라며 코웃음 쳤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자원한 동생에게도 K9 자주포? 그냥 마케팅 이야기일 뿐 이라며 무시했죠. 그런데 이 폴란드 여성에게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고 그녀의 인생관이 완전히 뒤바뀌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대체 폴란드와 한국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그랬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알레시아 바실리아두입니다. 저는 폴란드 최대 방위산업체인 PGG의 조달 책임자로 일하고 있었어요. 쉽게 말하자면 저는 우리나라의 보호를 위해 어떤 무기와 장비를 구매할지 결정하는 일을 했었죠. 사람들은 제가 무기 시스템에 대해 많이 알기 때문에 저를 존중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식은 또한 제가 아직 입증되지 않은 새로운 기술에 대해 의심하게 만들었어요. 오늘 저는 바르샤바 본사 8층에 있는 우리의 일반적인 회의실에 앉아 있었어요. 큰 창문을 통해 회색 구름이 하늘을 덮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넓은 테이블 주위로 회사 임원들이 우리가 누구와 협력해야 할지에 대해 논쟁하고 있었죠. 우리는 한국 방위산업체와의 거대한 계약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무기는 실제 전투에서 제대로 테스트된 적이 없어요. 저는 테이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었죠. 실험실에서 작동하는 방식과 전장에서 생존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검증되지 않은 장비로 우리 군인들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어요. 오늘 우리를 방문한 일본 컨설턴트인 카즈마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무기는 대부분 일본 기술을 모방한 거예요. 그가 덧붙였어요. 원본을 가질 수 있는데 왜 복사본을 선택하겠어요? 방 안의 긴장감이 더 짙어졌어요. 마치 폭풍 전의 공기처럼요. 저는 계속해서 제 주장을 펼쳤습니다. 네, 한국 장비가 더 저렴할 수 있지만 전투에서 저렴한 무기를 사용하는 것은 도박과 같아요. 우리는 잘 작동한다고 알려진 유럽과 미국 시스템을 선택해야 해요. 회의는 아무런 결정 없이 끝났습니다. 저는 제 사무실로 돌아와 창가에 서서 생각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로 폴란드의 방위산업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었죠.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 우리나라의 안전을 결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완벽한 무기를 원했어요. 우리 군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고의 장비를요. 사무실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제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영상통화로 제 동생 야책이 전화한 거였어요. 그는 제 유일한 가족이었답니다. 야책은 우크라이나에서 싸우는 국제 여단에 자원했었죠. 한국의 K9 자주포는 놀라울 정도로 튼튼해. 그는 화면을 통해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우리의 오래된 장비보다 훨씬 더 정확해. 저는 이 말을 듣고 눈살을 찌푸렸어요. K9 자주포는 제가 오늘 회의에서 반대했던 바로 그 무기였습니다. 그건 그저 마케팅 이야기일 뿐이야. 저는 그의 말을 무시하며 말했어요. 실제 전투에서 어떻게 작동할지 아무도 정말로 알지 못해. 야책은 그의 평소 밝은 정신으로 웃었습니다. 너는 보지도 않고 판단하고 있어. 그가 말했어요.
이 시스템들은 여기서 생명을 구하고 있어. 저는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대화가 될 줄 몰랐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사무실 전화가 울렸어요. 수요일이었고 발신자 아이디는 우크라이나 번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 심장은 즉시 물속의 돌처럼 가라앉았어요. 한 남자의 목소리가 야책의 부대가 심한 폭격을 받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제 동생을 포함한 여러 군인들을 찾고 있었어요. 실종, 그 한 단어가 칼처럼 제 마음을 찢었습니다. 저는 바닥에 쓰러졌어요. 머리가 빙글빙글 돌고 귀에서는 윙윙거리는 소리가 났었죠. 저는 여전히 우리의 마지막 통화에서 야책의 미소 짓는 얼굴을 볼 수 있었지만 이제 제게 남은 것은 이 차가운 단어뿐이었습니다. 실종. 저는 회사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야책은 제게 남은 유일한 가족이었습니다. 제가 알려야 할 사람도 많지 않았고 제 걱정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았어요. 저는 제 아파트에 혼자 앉아 전화기를 꽉 쥐고 소식을 기다렸었죠. 텔레비전에서는 계속해서 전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 채널에서는 한국의 FA-50 전투기가 우크라이나에서 얼마나 잘 수행하고 있는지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K2 탱크가 얼마나 튼튼한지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보통이라면 저는 한두 가지 예시만으로는 장비를 제대로 판단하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주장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런 논쟁들은 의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제 동생이 실종되었고 그 현실은 어떤 방위 기술이 더 좋은지에 대한 논쟁보다 더 컸어요. 아무런 소식 없이 이틀이 지난 후 저는 거의 먹지도 자지도 못했어요. 저는 그저 전화기를 들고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점점 더 나쁜 상황들을 상상했어요. 야책이 다쳤거나 붙잡혔거나 혹은 생각하기도 너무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지도 모른다고요. 마침내 셋째 날에 저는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더 이상 집에 앉아있는 것을 견딜 수 없었어요. 제 동료들은 조심스럽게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물었습니다. CEO는 제게 무제한 휴가를 제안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일하는 것만이 제가 지금 정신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지도 몰랐었죠. 그날 오후 저는 한국 방위산업 계약에 관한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제 몸은 그곳에 있었지만 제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어요. 누군가 K2 탱크의 세부 사항을 설명하는 동안 저는 야책이 그 탱크 중 하나 안에 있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더 좋은 장비가 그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면서요. 저는 한국 군사 기술에 대한 제 전문적인 회의론이 이렇게 개인적인 방식으로 도전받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었습니다. 또는 제 동생의 운명이 방위 장비를 진정으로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제 모든 생각을 의심하게 만들 줄은요.
회의는 계속 이어졌어요. 사람들은 기술적 세부사항과 비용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여러 시스템의 장점에 대해 토론했죠. 적절한 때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텅 빈 기분이었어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하지 못한다면 이 모든 화려한 무기들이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 제 전화기는 테이블 위에서 조용히 놓여 있었어요. 소식 없이 시간이 갈수록 제 속의 매듭은 더 조여들었습니다. 저는 우리의 마지막 대화를 계속 생각했어요. 한국 장비에 대한 그의 좋은 의견을 무시했던 그때를요. 그의 목소리를 다시 듣기 위해서라면 설령 저와 논쟁하는 것일지라도 무엇이든 주고 싶었답니다. 사무실 창문 너머로 하늘이 어두워지자 저는 짐을 챙겨 떠났어요. 건물은 거의 비어 있었습니다. 복도에서 제 발소리가 울렸죠. 저는 마치 제 삶 속을 떠도는 유령처럼 느껴졌어요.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는 소식을 기다리면서요. 비 내리는 바르샤바 거리를 운전해 집으로 갔습니다. 와이퍼가 내 빠르게 달리는 생각과 같은 리듬으로 움직였어요. 내일은 소식이 올까? 과연 동생을 다시 볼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굶주린 늑대처럼 제 마음속을 맴돌았죠. 집에서는 마시지 않을 차 한 잔을 만들었어요. 회사를 위해 텔레비전을 켰지만 소리는 꺼뒀습니다. 아파트의 적막함이 저를 짓눌렀어요. 커피 테이블 위에는 작년 여름 가족 소풍에서 찍은 제 책과 제 사진이 있었죠. 두 사람 다 웃고 있었어요. 저는 사진 속 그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제발 살아있어줘. 빈방에 속삭였어요. 저는 여전히 전화기를 꼭 쥔 채 소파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제 책에 관한 소식을 기다리며요. 제 세상이 다시 예전 같을 수 있을지 알기 위해 기다렸죠. 기다림이 가장 힘들었어요. 그가 다쳤는지, 잡혔는지, 아니면 더 나쁜 상황인지 모른 채 말이죠. 전화기에서 소리가 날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게 제가 기다리던 전화일까? 제 책에 관한 소식일까? 하지만 마침내 걸려온 진짜 전화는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었답니다. 다음 날 저녁, 제 아파트에 혼자 앉아있을 때 전화가 왔어요. 화면에는 폴란드 우크라이나 국경 근처에 번호가 표시됐습니다. 전화를 받으면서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알레시아 바실리아두 씨인가요? 여자 목소리가 물었습니다. 지역 병원에서 전화드렸어요. 여기 야책 씨가 저희 병원에 있습니다. 저는 전화기를 더 꽉 잡았어요. 그는 질문을 끝맺지 못했습니다. 살아계세요. 간호사가 말했어요. 구조되어 치료를 위해 이곳으로 오셨답니다. 다리에 힘이 빠져서 앉아야 했어요. 야책이 살아있었습니다. 간호사는 계속 이야기했지만 눈물이 고여 그녀의 말이 흐릿해졌어요. 그녀의 설명 중에 뜻밖의 내용이 들렸습니다. 야책은 한국 NGO와 의료팀에 의해 구조되었다는 거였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작은 가방을 싸서 차에 타고 운전을 시작했어요. 병원은 국경 근처에 있었고 거의 10시간 거리였습니다. 긴 운전 동안 머릿속에 질문들이 가득했죠.
야책은 얼마나 심하게 다쳤을까요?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한국인 구조대는 누구였을까요? 저는 밤새 운전했고 커피와 기름을 넣을 때만 멈췄어요. 도로는 대부분 비어 있었고 별들이 위에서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야책과 그를 영원히 잃을 뻔했던 생각이 들었죠. 아침이 되자 마침내 병원이 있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어요. 큰 건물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국제의료지원센터라고 쓰인 간판이 있는 2층짜리 건물이었죠. 등에 코리아 라고 쓰인 파란색 조끼를 입은 사람들이 시설 주변을 돌아다니는 것을 발견했어요. 안으로 들어가니 복도는 깨끗했지만 단순했습니다. 한 간호사가 저를 야책의 방으로 안내했어요. 들어가자 침대에 누워있는 형제를 보았죠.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은 열려있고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 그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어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그의 침대 곁으로 달려가 조심스럽게 안으며 안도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는 아픔에 약간 움찔했지만 부드럽게 제 등을 토닥였습니다. 괜찮아, 누나. 그가 속삭였어요. 괜찮다고. 의사가 들어와서 야책의 부상을 설명했습니다. 어깨에 총상을 입었고 폭발로 인해 다리뼈가 부러졌다고 했어요. 약간의 억양이 있는 의사는 야책이 완전히 회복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빠른 구조가 없었다면 의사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출혈로 사망했을 겁니다. 의사가 나간 후 야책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주었어요. 그의 부대는 적군에게 포위되었답니다. 도처에 폭발과 총격이 있었죠. 그는 맞고 쓰러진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엔 모든 것이 어두워졌다고 했습니다. 깨어났을 때 야책이 말했어요. 한국 K808 장갑차 안에 있었어요. 그들은 전장에서 벗어나면서 응급처치를 하고 있었죠. 그는 침대 옆 테이블에 놓인 찢어진 방탄복을 가리켰습니다. 이것 좀 봐요. 그가 말했어요. 저는 방탄복을 집어들고 살펴봤습니다. 총알이 박혀 있었어요. 방탄복이 총알이 심장을 관통하는 것을 막았던 거죠. 안쪽 태그에는 작은 글씨로 Made in Korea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태블릿을 들고 들어왔어요. 구조 장면을 보고 싶으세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팀원 중 한 명이 바디 카메라를 착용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함께 영상을 봤습니다. 불타는 건물들이 있는 폐허가 된 마을이 보였어요. 배경에서는 포격 소리가 울렸습니다. 한국 구조대원들이 신속하게 움직이며 부상당한 군인들을 나르는 동안 장갑차들이 엄호를 제공했어요. 한국 의료진들은 출혈을 멈추고 부상자들을 안정시키면서 빠르게 일했습니다. 한 장면에서는 조심스럽게 차량으로 옮겨지는 야책을 알아볼 수 있었어요. 그를 운반하는 사람은 등에 코리아 라고 쓰인 같은 파란색 조끼를 입고 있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이 사람들은 내 동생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겁니다. 제가 회의에서 비판했던 바로 그 한국 장비가 그를 보호하고 안전하게 데려왔던 거였어요. 다음 며칠 동안 저는 병원에 머물면서 야책의 침대 옆 의자에서 잠을 잤습니다.
한국 의료팀과 구조대원들을 만났어요. 그들은 자신들이 한 일에 대해 겸손했고 단지 자신들의 일을 하고 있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저녁, 야책이 잠든 사이에 저는 신선한 공기를 마시러 밖으로 나갔어요. 하늘은 별로 가득했고 이곳으로 운전해 왔을 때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빨리 바뀔 수 있는지 생각했죠. 불과 며칠 전, 저는 한국 방위 기술을 열등한 복제품이라고 무시했었어요. 이제는 형제의 생명을 바로 그 장비와 그것을 사용한 용감한 사람들에게 빚지고 있었습니다. 무기는 단지 스프레드시트의 숫자로 판단할 금속과 메커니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것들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사용할 때 생명을 구하는 도구입니다. 한국 구조대원들은 단지 기계를 우크라이나에 가져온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마음과 용기를 가져왔던 겁니다. 별 아래 서 있으면서 방위 기술을 다시는 같은 방식으로 바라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교훈은 경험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고 이것이 저희 교훈이었어요. 제 동생은 한국 기술과 그것을 사용한 용감한 사람들 덕분에 살아있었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꿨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야책은 드디어 폴란드 병원으로 옮길 수 있을 만큼 상태가 안정됐어요. 동생이 안전해진 후 저는 직장으로 돌아갔지만 예전에 제가 아니었답니다. 한국 장비와 한국 사람들이 제 동생의 목숨을 구했다는 사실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가 검증되지 않은 그리고 모방품이라고 무시했던 무기들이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했던 거죠. 이 현실은 저를 깊이 흔들었습니다. 저는 우리 회사와 일하는 한국인 엔지니어 민혁에게 전화해서 사무실 근처 작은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어요. 그가 도착했을 때 저는 그의 친절한 눈과 부드러운 미소를 발견했죠. 그는 제 맞은편에 앉아 제가 생각을 정리하는 동안 참을성 있게 기다렸습니다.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는 야책을 생각하면 여전히 불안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 동생이 한국군에 의해 구조됐어요. 동생을 죽일 뻔한 총알을 막은 방탄복은 한국산이었고요. 민혁은 진지하면서도 따뜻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수년간 한국 군사 기술을 판단해왔어요. 저는 계속했죠. 항상 유럽과 미국 시스템이 더 낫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중요한 무언가를 놓쳤는지 궁금해요. 커피를 한 모금 마신 후 제 마음속에 있던 질문을 던졌어요. 왜 한국인들은 저희 동생 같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이렇게 먼 곳까지 왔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민혁은 잠시 생각하더니 컵을 가볍게 두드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한국은 전쟁을 경험한 나라입니다. 그는 단순하게 말했어요. 70년 전 많은 나라들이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한국을 지키러 왔었죠. 이제 한국이 다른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우리는 망설임 없이 그렇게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는 손을 펼치며 말했어요. 특별한 이유는 필요 없어요. 그의 말은 단순했지만 저에게 깊이 닿았습니다. 수년간 제가 평가했던 무기와 장비들은 제게 그저 금속 물체였을 뿐이었어요. 숫자와 테스트로 측정되는 것들이죠.
하지만 민혁의 관점은 저에게 더 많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뒤에는 철학과 정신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무기는 단지 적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민혁이 설명했어요. 우리는 그것들을 사람들을 보호하는 방패로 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처음으로 무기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한 것 같았어요. 어느 나라가 가장 좋은 살상 기계를 만드는지가 아니라 누가 생명을 구하는 가장 좋은 도구를 만드는지에 관한 것이었죠. 우리가 더 이야기하면서 민혁은 한국의 전쟁 경험과 폐허에서 기술 강국으로 나라를 재건한 방법에 대해 말해주었어요. 저는 그 어려운 시기 동안 그들이 발전시킨 할 수 있다 는 정신이 어떻게든 그들의 기술에 녹아있는 것은 아닐지 궁금했습니다. 또 다른 점도 알게 됐어요. 저는 말했죠. 한국은 미국이나 유럽 회사들처럼 자신의 기여를 자랑하지 않아요. 그런 회사들은 자신들의 무기가 전투에서 성공할 때마다 광고하죠. 하지만 한국은 더 조용한 것 같아요. 민혁은 다시 미소 지었습니다. 한국인들은 나중에 자랑하기 위해 행동하지 않아요. 그저 최선을 다하고 필요한 곳에 도움을 줄 뿐이죠. 그게 우리의 방식입니다. 그는 저에게 한국어 단어 하나를 가르쳐 주었어요. 정확히 번역하기는 어렵지만 한국 문화의 핵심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고 돕게 만드는 마음이라고요. 이틀 후 우리는 직장에서 또 다른 전략 회의를 가졌어요. 일본 컨설턴트 카즈마도 차트와 그래프를 가지고 다시 참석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K2 탱크가 나토 전술에 적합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유지 비용이 많이 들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과거에는 저도 그에 동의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보았죠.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동생의 의료 기록과 구조 작전 사진을 꺼냈어요. 이것은 제 동생의 생존 기록입니다. 저는 차분하고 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를 구한 장비는 한국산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죠. 저는 방 안을 둘러보며 각 사람과 눈을 마주쳤어요. 우리가 매주 연구하는 성능 지표와 비용 분석은 중요합니다. 저는 인정했죠. 하지만 숫자만으로는 전장에서의 장비 효율성을 완전히 측정할 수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 전투에서 장비가 어떻게 작동하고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지입니다. 저는 의료 기록에 손을 올렸어요. 한국 장비가 제 동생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스프레드시트도 담을 수 없는 사실이에요. 방 안은 조용했습니다. 사람들이 제가 한 말을 곰곰이 생각하는 것이 보였어요. 단지 제 말뿐만 아니라 제 안에 일어난 변화까지도요. 항상 더 많은 테스트를 요구하던 회의론자가 이제는 경험과 감정으로 말하고 있었죠. 숫자와 테스트를 무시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계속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너머를 봐야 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장비 뒤에 있는 철학 생명을 보호하는 데 대한 헌신을 고려해야 해요. 회의 후 몇몇 동료들이 찾아와 전에는 그런 방식으로 방위 기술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CEO조차도 자신의 입장을 재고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저는 병원에 있는 야책에게 전화했어요. 그는 날마다 더 강해지고 있었죠. 목소리가 달라졌네. 그의 회복에 대해 이야기한 후 그가 말했습니다. 맞아, 달라졌어. 저는 대답했어요. 이제 내가 한국 장비에 대해 말하려 했던 것을 이해하게 됐어. 야책은 부드럽게 웃었어요. 내가 거의 죽을 뻔해서야 네가 마음을 바꾸게 된 거야? 저도 웃었지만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이 교훈을 배우고 싶었다는 거 알지? 알아. 그는 부드럽게 말했어요. 하지만 어떤 교훈은 경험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거야. 통화를 끝내면서 저는 그 말이 맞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무시했던 바로 그 장비가 제 동생의 생명을 구했을 때 수년간의 데이터 분석으로도 배울 수 없었던 것을 저는 배웠답니다. 제 변화는 단지 한국 기술에 대한 생각을 바꾼 것만이 아니었어요. 모든 무기와 장비 뒤에는 가치관과 철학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 거였죠. 그리고 때로는 그런 것들이 어떤 기술적 사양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을요. 한국 방위산업체와 계약을 맺은 지 2달이 지났어요. 저는 폴란드 대표단의 일원으로 서울행 비행기에 탔습니다. 긴장도 됐지만 설레기도 했어요. 야책의 생명을 구한 장비가 만들어진 곳을 직접 볼 기회였으니까요. 비행은 길었습니다. 대부분 시간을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얼마나 많은 것이 변했는지 생각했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저는 한국 기술을 신뢰하지 않았었죠. 이제는 더 배우기 위해 한국까지 오고 있었습니다. 서울에 착륙했을 때 공기가 달랐어요. 도시는 거대했고 하늘을 찌를 듯한 높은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한글로 된 밝은 간판들이 곳곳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차들은 넓은 도로 위에서 완벽한 줄을 이루며 움직였답니다. 모든 것이 정돈되고 깨끗해 보였어요. 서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한국인 가이드 김 씨가 말했어요. 그는 따뜻한 미소로 저를 곧바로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 방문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호텔 객실은 작았지만 아주 현대적이었어요. 화장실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버튼들이 있었고 변기 시트는 따뜻했답니다. 이런 작은 세부 사항들이 한국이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편안함을 고려하는 곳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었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K2 전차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저는 더럽고 시끄러운 곳에 금속 조각들이 어지럽게 있을 거라 예상했어요. 그게 폴란드의 공장 모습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곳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공장 바닥은 밝은 조명 아래 반짝였어요. 작업자들은 깨끗한 유니폼을 입고 목적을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어떤 도구도 제자리를 벗어나 있지 않았어요. 바닥에서 식사를 해도 될 만큼 깨끗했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천장에 걸린 표지판이었어요. 한국어와 영어로 쓰여 있었죠. 우리는 무기가 아닌 생명을 보호하는 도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공장 매니저인 박 씨에게 이것에 대해 물었어요. 이건 방문객들을 위한 좋은 말일 뿐인가요? 저는 궁금했습니다. 박 씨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바실리아두 씨. 이것은 우리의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는 병사들이 자신의 생명을 이 기계에 맡긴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아요.
우리 작업의 한 가지 실수가 누군가가 가족에게 돌아가지 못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야책을 생각하며 목에 덩어리가 느껴졌어요. 공장을 둘러보면서 전차의 모든 부품이 승인되기 전에 세 번의 다른 검사를 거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주 작은 문제라도 발견되면 전체 생산 라인이 그것이 해결될 때까지 멈추었어요. 그렇게 하는 건 비용이 많이 들지 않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하나의 작은 부품 때문에 모든 것을 멈추는 건요? 무엇이 더 비싼가요? 박 씨가 대답했어요. 생산 지연인가요? 아니면 병사의 생명인가요? 그의 말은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유럽에서 우리는 항상 효율성과 비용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여기서는 인간의 생명을 우선시하면서도 여전히 효율적이었습니다. 투어 중에 한 작업자가 부품을 검사하는데 필요 이상으로 오래 걸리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를 서두르게 하는 대신 그의 감독자는 그가 더 편안하게 일할 수 있도록 의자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왜 그에게 더 빨리 일하라고 말하지 않나요? 제가 김 씨에게 물었어요. 속도가 항상 목표는 아닙니다. 그가 설명했어요. 철저함이 더 중요하죠. 당신의 차 브레이크를 점검할 때 누군가가 서두르길 원하시겠어요? 저는 그의 요점을 이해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주 후반에 우리는 장갑 테스트 시설을 방문했어요. 여기서는 장갑판이 총알을 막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실제 총알을 발사했습니다. 각 테스트는 고속 카메라로 기록되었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은 모든 테스트 결과를 강한 집중력으로 연구했답니다. 우리는 국제 표준이 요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테스트합니다. 수석 엔지니어인 이 박사가 설명했어요. 우리의 기준이 더 높은 것은 모든 생명이 소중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총알이 아직 박혀있는 야책의 방탄복을 기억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보고 있는 같은 관심이 제 동생의 생명을 구했던 거였어요. 점심시간에 저는 이 박사에게 왜 한국이 우크라이나나 폴란드 같은 나라들을 돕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한 후 말했어요. 70년 전 한국은 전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16개국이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군대를 보내 도와주었어요. 그 군인들 중 많은 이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 희생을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은 빚을 갚는 것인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가 말했어요. 그리고 한때 우리에게 제공되었던 것처럼 다른 이들이 필요할 때 그 도움을 제공하는 것이죠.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한국 전쟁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어요. 서울이 완전히 파괴되어 어디에나 폐허와 잔해만 있는 사진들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 주변의 현대적인 도시로의 변화는 불가능해 보였어요. 어떻게 단 한 세대만에 모든 것을 재건했을까요? 주말에 저는 서울을 혼자 탐험할 시간이 있었어요. 혼자서 지하철을 타기로 했습니다. 역은 깨끗했고 여러 언어로 된 명확한 표지판이 있었어요. 티켓 기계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저를 본 나이든 한국 여성이 도움을 주러 왔는데 그녀는 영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손짓으로 티켓을 사는 방법과 어떤 플랫폼을 사용할지 보여주었어요. 낯선 사람의 이 작은 친절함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답니다. 도시 중심에 있는 남산의 케이블카를 탔어요.
정상에서 서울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고층 빌딩, 공원, 강, 산이 한눈에 다 보였어요. 70년 전에는 제가 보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도시 전체가 잿더미에서 재건되었던 거였어요. 저는 전쟁 후 재건에 대한 폴란드의 역사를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그것이 제가 한국의 연결감을 느낀 이유였을 거예요. 우리나라들은 모두 모든 것을 잃고 다시 시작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했으니까요. 동네 시장을 걷는 동안 전통적인 한국 물품을 파는 작은 가게를 발견했어요. 주인인 노인은 제가 작은 천 주머니를 감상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행운의 주머니, 그가 제한된 영어로 말했어요. 보호. 제가 그것을 사려고 할 때 그는 고개를 저으며 그것을 제 손에 놓고 제 손가락을 그것 주위로 닫았습니다. 선물, 그가 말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를 전혀 모르는 사람의 그 단순한 관대함은 이곳의 본질적인 무언가를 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날, 저는 한국 전쟁 기념관을 방문했어요. 전시물들은 전쟁의 참상을 보여주었지만 또한 한국을 방어하는 데 도움을 준 국제 동맹국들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도움을 제공한 폴란드 의료팀의 이름을 보았어요. 폴란드가 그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한국을 도왔다는 것을 저는 몰랐었습니다. 기념관을 걸으면서 어린 아이들과 함께 온 가족들을 발견했어요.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전시물을 설명하며 그들이 역사를 이해하도록 했습니다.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했어요. 우리가 받은 도움과 자유의 대가 모두를 기억해야 한다. 이것이 한국 정신이 전해지는 방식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단지 말로만이 아니라 과거와의 살아있는 연결을 통해서였어요. 그날 후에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향하면서 창밖으로 도시가 지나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서울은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마치 제가 속한 곳을 떠나는 것처럼 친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운전사는 제가 슬퍼 보이는 것을 알아차리고 물었어요. 한국 첫 방문인가요? 네, 저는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은 아니에요. 그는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과 폴란드, 좋은 친구. 그가 말했습니다. 둘 다 어려운 역사를 알죠. 긴 귀국 비행에서 저는 제가 보고 배운 모든 것에 대해 제 일기장에 적었어요. 그것은 단지 첨단 탱크나 하이테크 무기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 뒤에 있는 철학에 관한 것이었어요. 도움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고 다른 이들을 도울 것을 약속한 사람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결정에서 인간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어요. 바르샤바에 착륙했을 때 야책이 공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지팡이를 사용하고 있었지만 제가 떠났을 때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였어요. 한국은 어땠어? 우리가 포옹하면서 그가 물었습니다. 정말 특별한 곳이야. 제가 가져온 선물들을 그에게 보여주며 말했어요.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야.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 생명을 구했을 때 이미 알았지. 그날 밤 바르샤바의 별이 빛나는 하늘을 바라보며 창가에 서서 저는 일어났던 모든 일에 대해 생각했어요. 야책의 사고, 서울 여행, 제가 만났던 모든 사람들, 그들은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단지 방위산업 분석가가 아니었어요. 저는 기술적 사양과 비용 분석을 넘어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장비 뒤에 철학이 있다는 것을 이해했어요. 생명을 보호하고 역사적 빚을 갚고 인정을 구하지 않고 다른 이들을 돕는 약속이었습니다. 한국어 단어, 정, 정 이저와 함께 남았어요. 국경을 초월하는 깊은 인간 연결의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방위 기술의 진정한 척도가 실험실 테스트나 조달 스프레드시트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구한 생명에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멀리서 반짝이는 바르샤바의 불빛을 바라보면서 저는 제 관점이 영원히 바뀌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기술은 숫자 이상이에요. 무기는 금속 이상입니다. 그리고 협력은 계약 이상이에요. 이것들이 한국이 저에게 가르쳐준 교훈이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할 모든 평가와 추천을 통해 간직할 교훈들이었어요. 방위산업에서 우리는 종종 인간의 생명을 위험 계산과 예산 항목으로 축소시킵니다. 하지만 저는 더 깊은 진실을 발견했어요. 우리 모든 무기의 궁극적인 목적은 생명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 철학이 앞으로 제 일을 이끌 것입니다.